할렐루야. 오늘 월요일 아침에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주간을 다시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 새벽에 이른 아침에 불러주셨습니다. 깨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깨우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개인적으로 말씀을 주기 위한 것인 줄로 저희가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없고 하나도 무의미한 것이 없음을 너무너무 잘 압니다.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우리 안에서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우리를 도전한 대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결단하고 승리하는 삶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 후서 8장입니다. 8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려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가장 중요하고도 첫째 되는 것은 구원의 감격, 구원의 은혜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영생을 얻는다는, 구원 얻는다는 것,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고도 다시 만날 수 있는 소망을 갖고, 또 내가 이 땅에서 육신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한다 할지라도 더 끝이 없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을 기대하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 또 우리 믿음의 조상들, 우리 믿음의 부모, 형제들이 있습니다. 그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는 구원의 은혜밖에 없을까요? 구원받은 그 은혜, 혹시 그것밖에 없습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누리고 있는 은혜가 전적으로 그거, 구원받은 거, 그거 감사합니다. 혹시 그것 하나로 살아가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우리에게는 더 많은 은혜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려야 될 것, 당연히 누려야 될 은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생각하다 보면 우리가 누리는 것은 내가 생각한 좋은 환경 속에서 누리는 것을 은혜로만 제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진짜 은혜야. 우리가 막혔던 문제가 풀려질 때 맞죠? 우리가 어려운 것들이 해결될 때 맞습니다. 고난의 깊은 터널을 지나서 이제 어느 순간 그 고난이 끝이 된 걸 보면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은 은혜가 아니고 여전히 어려운 것은 은혜가 아닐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마게도냐 교인의 얘기를 바울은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다른 동역자들, 즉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을 구제하기 위한 헌금을 했던 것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과연 어떤 환경에 있었을까요? 2절에 보니까 그들이 신앙생활이 편하거나 부자였던 것 아닙니다. 2절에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보니까 고생 많아요. 환난의 많은 시련이라 그래요. 굉장한 고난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극심한 가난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상반된 말을 하죠. 아주 극심한 고난에 있는데 넘치는 기쁨이 있다 그러고, 극심한 가난이 있는데 그들이 풍성한 연보, 즉 풍성한 헌금을 넘치도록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왜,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요? 1절에 보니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라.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주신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게도냐 교인들은 어려웠고 고난이 많았는데 그런데 은혜를 누렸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한 것 같고 우리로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지만 그것 또한 그들에게 은혜였다는 겁니다. 기쁨은 고난이 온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소한 마게도냐 교인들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그들이 많은 환난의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그 기쁨을 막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는데도 풍성한 연보, 즉 풍성한 헌금을 해서 구제했습니다. 심지어 3절에 보니까 그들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라고 말합니다. 자기 힘대로 능력 닿는 선에서 헌금하는 것이 아니라 그 힘에 붙이도록 자진해서 헌금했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자원해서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누가 강요할 수 있을까요? 그들에게 강요했던 걸까요? 아니요. 그들은 은혜로 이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은혜가 있었습니다. 은혜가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게 됩니다. 은혜가 있다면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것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은혜가 없다면 어떻습니까? 작은 헌신과 작은 물질이어도 우리는 그렇게 아깝고 그렇게 인색해지고 그렇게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전적으로 은혜로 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부유해서 또 편안해서 꼭 그때만 갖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우리가 누리는 게 구원의 은혜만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떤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렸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은혜는 상황을, 환경을 초월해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은혜가 가득하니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힘에 지치도록, 우리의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에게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걸 아까워하지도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가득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모든 것이 사실은 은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은혜 가운데 머물고 있는 겁니다. 고난이 없는 것도 큰 은혜지만, 그러나 설령 고난이 있어도 그것 또한 은혜입니다. 가난이 없고 부유한 것도 아주 큰 은혜지만, 설령 우리에게 가난이 온다고 해도 그것 또한 은혜입니다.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는 사람이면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우리가 너무 놓치고 살고 있습니다. 너무 환경에 우리의 은혜를 모든 것을 환경에 그냥 내버려 둡니다. 환경이 좋으면 그때야 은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환경이 좀 어려우면 그때는 은혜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환경에 우리 자신을 다 내버려 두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머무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의 큰 은혜라는 것을 기쁨으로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환경을 보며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확인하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 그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게도냐 교인들의 은혜, 환난의 극심한 고난 가운데도 기쁨이 넘쳤고, 극심한 가난 가운데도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께 감사의 헌금을 드렸다고 하는데, 그건 은혜로부터 나왔습니다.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 은혜를 우리도 누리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